한 번 더 보여주세요. 이제 지우 잘한다고요. 싹, 뚝. 우와, 우리 지우 싹둑 자르기 최고 잘한다. 다시. 다 끝까지 안 잘렸어? 또. 싹, 싹, 뚝, 싹, 뚝, 뚝 해야지. 뚝, 싹, 뚝. 우와, 우리 지우 최고 잘한다. 되게 조금 잘렸구나. 다시 또 해보자. 또, 또, 또. 싹, 뚝 자르기. 싹, 뚝. 우와, 잘한다. 우리 지우 진짜 두 번 만에 너무 잘해. 싹, 뚝. 잘 자른다. 우리 지우 가위질 정말 잘한다. 싹, 뚝. 우와, 우리 지우 가위질 정말 잘한다. 이거 실 거슬려. 싹, 뚝 또 하자. 싹, 뚝. 우와, 우리 지우 가위질 정말 잘한다. 또 싹, 뚝. 우와, 우리 지우 가위질 진짜 잘한다. 싹, 싹, 뚝. 우와, 자르기 정말 잘해. 싹, 싹, 뚝. 이거 안 잘렸다, 이번에. 안 잘렸어. 다시 싹, 뚝. 우와, 잘한다. 또, 또, 또. 또 싹, 뚝. 싹, 뚝. 우와. 어? 잘렸어, 안 잘렸어? 엄마 못 봤어. 다시. 싹, 뚝. 우와, 잘한다. 한 번 더. 싹, 뚝. 우와, 잘한다. 오, 다 잘랐다, 지우야. 그러면 새로 여기도, 여기 있는 것도 잘라볼까? 자, 잘라보자. 싹, 뚝. 우와. 싹, 뚝. 우와, 싹둑 자르기 정말 잘한다, 우리 지우. 싹, 뚝. 우와. 싹, 뚝. 우와, 잘한다. 싹, 싹, 뚝, 뚝. 우와, 잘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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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싹, 뚝. 우와, 잘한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엄마랑만 해야 돼, 지우야. 혼자 하면 안 돼. 싹, 뚝. 우와. 다시, 다시, 다시. 또, 또, 또. 싹, 뚝. 우와, 다 했다. 또 해, 또 해. 싹.
200 다 먹었습니다.
네, 뚝. 우와, 잘한다. 또. 이것도 잘라줘. 더 작게. 더 작게. 싹. 뚝. 우와, 더 작게 잘랐다. 이것도 더 작게 자를까? 이것도 더 작게. 싹.
뚝 안 해? 싹. 뚝! 우와. 이것도 더 작게 자를까? 이것도 더 작게 자를까? 싹. 뚝! 우와. 이것도 더 작게 자르자. 더 작게 싹.
그러면 쟤는 토를 안 하네. 신기하게 대단할 정도로.
뚝! 그치. 대안 정말. 이거. <gasps> 우와. 어. 싹. 뚝! 싹. 뚝! 싹.
이거 지울 거야, 지울 거야?
뚝, 그건 지울 거. 뚝! 왜 안 해, 싹, 뚝.